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 이 오후 시간에 저희들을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오게 하시고 들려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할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인천이 먼 줄 알았는데 오다 보니까 한 시간이 채 안 걸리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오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좋은 관계를 맺으며 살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십오 년 전에 신학교에서 이제 서로 군대 갔다 와서 이제 신학교에서 만나서 공부를 하던 우리 신철호 목사님, 그리고 이제 서로 뭐 교육전도사하고 전임전도사하고 목사 안수 받고 이제 목회하다가 이제 이십 년 만에 사실은 만난 겁니다. 이십 년 만에 만나니까 사모님 얼굴도 제가 분명히 결혼식에도 참석을 했는데 예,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어, 근데 이십 년 만에 어떻게 연락이 돼갖고 와서 설교를 해주세요 라고 부를 정도면 그래도 좋은 관계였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이 살면서 사람을 만나게 되면 한 세 부류의 사람을 만나게 되죠. 첫 번째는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원수 같은 사람. 만나면 안 되는 사람은 한번 만나고 나면 만나고 싶지 않거든요. 절대로 연락을 안 해요. 신철호 목사님이 연락을 하신 거 보니까 원수진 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만나나 마나한 사람 있어요. 그렇죠? 별로 엑기스 없는 사람이 있어요. 만나나 마나 별거 없는 그러한 사람. 그런 사람은 또, 또 다시 부르고 싶, 싶은 마음도 없는데 불러주시니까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세 번째 부류는 그래도 만나면 좋은 사람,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래도 만나면 좋으니까 불러서 이렇게 설교를 해달라고 하신 것 같아서 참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가 만나면 좋은 관계, 좋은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그런가 하면 좋은 관계만 있는가 하면 우리가 인생에서 반드시 만나야 할 만남이 있습니다. 꼭 만나야 할 만남, 그 만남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로 그 말씀, 만남에 대해서 어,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어, 사람이 어떤 부류의 사람들을 주로 가까이 하고 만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집니다. 그 이탈리아, 이탈리아의 독재자 무솔리니는요, 어릴 적부터 부정적이고 시-, 불신앙적인 책을 가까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증오심을 불러일으키고 저항하고 반항하는 그러한 책들을 주로 읽었어요. 그래서 그는 프랑스의 사회주의 사상가인 블랑키, 그리고 조르주 소레, 또 독일의 철학자 니체, 또 이탈리아의 사회학자 파레토, 이런 사람들을 가까이하고 그들이 책, 쓴 책을 이제 탐독을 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히틀러보다 또 다른, 히틀러, 히틀러와는 또 다른 그런 독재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이제 만나서는 안 된 사람을 만났던 거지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것입니다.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을 지낸 아브라함 링컨, 이 농사 짓는 부모 밑에서 함께 일을 하면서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허름한 통나무 집에서 살고 그러면서 땀 흘려 일을 했습니다. 봄에는 농사 일을 이제 돌보면서 어, 씨를 뿌리고, 여름에는 또 가물으니까 물 갖다 기르고, 또 이제 가을에는 추수하느라 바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주일에는 꼭 교회를 갔다는 것이지요. 주일에 가서 교회에 가서 이제 예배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예수님을 만나는 그러한 감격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이제 미국인의, 미국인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사람들이 존경하는 그런, 어, 미국의 대통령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만나야 할 분을 이 사람은 만난 것이지요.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도 꼭 만나야 할 그분을 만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이제 이 육부남선교회 보니까 일부러 키를 똑같이 맞추신 것 같이 굉장히 <laughs> 키가 아주 고르셔요. 어, 그래서 이거 저도 한참 내려야 되는데, 그리고 잘생기시고 아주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와서 헌신하시면서 예배 드리시는데, 오늘 이 예배 드리는 이 시간에, 말씀 듣는 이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고 그 예수님을 만난 감격으로 온전히 헌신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떤 율법사가 있었습니다. 이 율법사가 예수님을 찾아오지요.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무엇을 해야 내가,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 율법사가 질문을 하는 의도는 뭡니까? 한번 보자. 내가 질문을 하는 것, 질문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허튼 대답을 하면 그러면 율법을 모독한다. 그러한 제목을 뒤집어 씌워서 고발할 목적으로 지금 질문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율법에서 어긋나는 대답을 하기만을 기다리면서 이제 질문을 한 거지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대답을 하시지를 아니하고 뭐라고 하십니까? 오히려 되물으십니다. 네가 율법을 어떻게 읽느냐? 그렇게 물으시지요. 그랬더니 자랑스럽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정답 중에 정답을 얘기를 하죠. 그 당시 유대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면, 율법을 온전히 준수하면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게 가르치고 있었고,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또 가르쳐 왔던 것이지요. 율법을 온전히 준수하면, 그래서 율법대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면 그러면 영생을 얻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지요. 이 대답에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이제 율법을 어긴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고발할 목적으로 이 질문을 했던 것인데, 오히려 이제 예수님께서 되물으신 것이죠. 정답 중에 정답을 오히려 자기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래, 네 말이 옳다. 그대로 살아. 그러면 영생을 얻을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 좀 걸어서 넘어뜨리려고 하고 고발, 고발할 목적으로 질문을 했는데 싱겁게 끝났단 말이에요. 승부가 끝났어요. 이제 승부가 나지를 않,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제 이 사람이 예수님 앞에 자신을 의롭게 보이려고, 나 이런 사람이야 하고 내보이려고 질문을 하는 게 뭐라고 질문을 합니까? 그러면 내가 정말 사랑해야 될 그 이웃이, 내, 정말 내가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굽니까? 내가 만나야 되고 내가 사랑해야 될 그 이웃이 누굽니까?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는 자신 있거든요. 이제까지 하나님 사랑한 것, 곧 어, 율법을 지키는 것에 조금도 빈틈이 없었고, 그리고 율법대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을 했는데, 구제하고 선, 어, 선교하고 도와주고 베푸는 삶을 자기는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자기는 여기에 자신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내가 정말 사랑해야 될 이웃이 누굽니까? 가르쳐 주세요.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비유의 내용입니다. 이 비유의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제목을 지어서 알고 있습니까? 이 비유의 내용을 뭐라고 하죠? 우리가 대개 보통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라고 그랬잖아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다. 그래서 우리가 선한 사마리아인이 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제 물론 맞지요. 그런데 오늘 이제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조금 다른 시각에서 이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뭘 만났어요? 강도를 만났어요. 강도를 만나면 사람 꼴이 어떻게 됩니까? 강도 만나면 가진 거 다 뺏기고, 또 안 뺏기려고 하니까 버티다가 얻어터지고, 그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인사불성이 됩니다. 피 흘리고 쓰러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죽어가고 있는 거지요. 강도 만나서 있는 거 다 뺏겼고, 그리고 피 흘리면서 쓰러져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습니다. 죽어가고 있는 이 사람에게 누가 가까이 왔습니까? 첫 번째, 제사장이 가까이 왔어요. 제사장이 가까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이죠. 이제 그 제사장 반열에 따라서 자기에게 오랜만에 돌아온 제사 집례의 순서에 따라서 이제 제사를 집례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제사장이 제사를 집례하기 전에 몸에 혹은 옷에 피가 묻으면 됩니까? 안 됩니까? 그 제사를 집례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산되는 거예요. 지금 몇 개월 만에 어쩌다가 돌아온 자신의 순번이기 때문에 지금 아주 의기양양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이 피 흘려서 쓰러져 있는 이 사람 도와줘야 되겠, 되겠는데 도와주다가 이 사람의 피가 자기의 옷이라, 옷에 혹은 손에라도 묻으면 어떻게 됩니까? 제사 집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먼 발치서 돌아서 가버렸습니다. 다음에 누가 왔다 그랬어요? 레위 사람이 지나갔다 그랬어요. 이 레위 사람도 역시 성전에서 제사장을 도와서 어 이제 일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피를 묻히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도 자기 일이 중요하니까 먼 발치서 돌아갔어요. 세 번째 사람이 누가 나타났습니까? 세 번째는 사마리아 사람이 나타났어요. 여러분, 이 사마리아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서로 원수처럼 지냈습니다. 이 사마리아 땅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였죠.
북왕국 이스라엘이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망하게 되죠. 앗수르가 그 북왕국 이스라엘을 점령을 하고 그 수도 사마리아를 자기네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정책을 폈는데 이주 정책을 폈어요. 그래서 사마리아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 가운데 좀 똑똑해 보이고 잘생겨 보이고 좀 쓸만해 보이고 사람 구실 할 만한 사람들은 다 착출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앗수르로 끌고 가서 노예로 삼았습니다. 대신 그러면 이제 사마리아에는 좀 사람 구실 못할 만한 사람, 그런 사람들만 남았어요. 그리고 인구가 확 줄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도시의 기능을 할 수가 없으니까 대신 앗수르에서 사람들을 이주를 시킵니다. 앗수르에서 이주시킨 사람들은 주로 앗수르에서 문제아들, 사회적으로 좀 이제 좀 시끄러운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 문제아들을 이제 사마리아로 대거 이주를 시킵니다. 그래서 앗수르의 문제, 문제아들하고 사마리아의 좀 어, 그런 사람들하고 섞여서 살게 되었고, 그러면서 결혼하면서 살다 보니까 혼혈민족이 생기게 된 거지요. 그러다 보니까 남왕국 유다의 입장에서, 유대인들 입장에서 볼 때에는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민족이다. 그래서 절대로 우리하고 가까이 할 수 없다. 그래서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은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이 어디에 지나간다 그러면 꼴도 보기 싫어서 먼 발치로 돌아가고, 밥 먹으러 어디 식당에 들어갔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앉아서 밥 먹으면 꼴도 보기 싫으니까 옆집 가고, 이런, 이런 일이었지요. 그런데 이 강도 만난 사람은 분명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갔으니까 유대 사람이지요. 유대 사람이 지금 피 흘려서 쓰러져 있어요. 제사장이나 레위인도 역시 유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은 누구 하나 그를 도와주지 않았어요. 오로지 누구만? 유대인들이 그렇게 사람 취급하지 않는 사마리아 사람이 다가와서 그를 싸매주고, 그리고 후송시켜주고 입원시켜주고, 이후에 모든 치료비까지 다 자기가 부담해주겠다고 약속을 하고, 그리고 길을 떠났어요. 자, 이것이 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자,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죠. 이 율법사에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는데 뭐라고 질문을 하십니까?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구예요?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강도 만난 사람의 입장에서 정말 누가 이웃이 되겠느냐? 그랬을 때에 이 사람이 뭐라고 대답을 해야 돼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했잖아요. 사마리아 사람이 가서 도와줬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사마리아 사람이요 이렇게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율법사는 그럴 자신이 없는 거예요. 왜? 사람 취급하지 않는 사람이 도와줬다고 하니까 그것이 하고, 하고 싶지 않는 거지요. 그렇게 해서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와 같이 하면 너도 영생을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예수님의 이 말씀의 본질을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는 우선 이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등장하는 이 강도 만난 사람이 누구를 가리키는가, 그거를 알아야 돼요. 율법사와 유대인들은 심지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까지도요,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우리가 만나고 우리가 사랑하고 내가 정말 사랑하고 내가 보듬어 안아야 될 그러한 사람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래서 강도 만난 사람을 강도 만나서 어렵고 힘든 그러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구제하고 도와주고 그리고 그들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그러려고 우리는 항상 생각을 합니다. 율법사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 당시 유대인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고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생각 속에도 그런 생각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돼야지 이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강도 만난 자가 우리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 아니라 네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 아니라 강도 만난 사람은 바로 너다. 강도 만나서 신음해서 쓰러져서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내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 아니라 너 자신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만나야 되고 사랑해야 되는 우리의 이웃이 강도 만난 사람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강도 만난 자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인간은 누구를 도와줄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못 된다는 거지요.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서 은혜의 자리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요. 에덴 동산에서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모든 특권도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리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어요. 만신창이가 되었지요. 소망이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현주소예요. 우리 인간의 모습은 뭘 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는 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이처럼 소망이 없는 존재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죄로 말미암아 부패했고 변질됐고 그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기독교에서는 그래서 모든 인간을 이렇게 가능성이 없는 존재라고 전제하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은 강도 만나 쓰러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누군가의 도움을 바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처지에 놓여 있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사람, 인간에 대해서 그렇게 보지를 않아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인간을 가능성이 없는 존재로 보지만은, 그러나 세상에서는 인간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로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 인간이 하는 일이, 이루어낸 일이 얼마나 많고 크고 위대합니까? 옛날에는 생각도 못했던 것들, 그런 것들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연세 드신 분들, 옛날에 어르신들이 이제 하셨던 일들 기억하실 거예요. 옛날에 시어머님들께서 게으른 며느리 보고 뭐라고 얘기를 해요? 저거 저거 이제 나중에는 나중에는 밥솥을 안방에 들여놓을 거야 아마. 그죠? 분명히. 왜? 군불대에서 밥을 하던 그 시절에 밥솥이 안방에 들어간다는 것은 상상도 못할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완전히 바뀌었잖아요. 또 비행기, 자동차, 또 휴대폰은 어떻습니까? 이 휴대폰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잖아요. 이거는 옛날에 생각도 못했던 그러한 일들이에요. 이거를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들이 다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인간의 능력은 무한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무한한 능력을 가졌다고 하는 인간이 죽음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죽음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요즘 뭐 못 고칠 질병이 없다고 얘기를 하지요. 뭐 모든 암도 정복을 했다. 그래도 암에서 검진 받아도, 그죠? 치유를 받아도 완치를 돼도 오 년 후, 십 년 후, 이십 년 후 되면 고침 받았던 사람도 죽어요. 세상 떠납니다. 그러니까 죽음에 대해서는 모든 인간을, 모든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이 죽음의 문제는 이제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해도 이 문제만큼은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누굽니까? 생명의 주인, 모든 만물의 주인, 창조주, 그분을 만나는 겁니다. 죽음을 정복하신 분, 생명의 주인을 만날 때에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생명의 주인이 누굽니까? 바로 하나님이시죠. 죽음을 정복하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면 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죽음을 정복하시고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만날 때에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처지를 바로 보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도와줄 처지가 못 되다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사람을 걱정할 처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음하며 죽어가는 강도 만난 사람하고 똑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강도 만나 신음하며 죽어가는 사람인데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살아갑니까? 강도 만나서 지금 신음하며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살아나려면 이 죽음의 자리를 털고 생명의 자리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누군가가 찾아와서 도와줘야 됩니다. 싸매줘야 됩니다. 고쳐줘야 됩니다. 후송시켜줘야 됩니다. 생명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누군가가 찾아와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찾아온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신 거예요. 제사장이 찾아왔었고 레위인이 찾아왔어요. 그러나 제사장이 찾아왔었고 레위인이 찾아왔지만 그들은 강도 만난 사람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못했습니다. 누가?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들이 자기가 강도 만난 사람 입장에서 사라, 사마리아 사람, 개 취급하고 있던 그 사람이 자기를 도와줬고 자기를 후송시켜줬고 생명을 줬어요. 그 사마리아 사람 같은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거든요. 그 당시 유대인들이 사람 취급하지 않았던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예수님만이 생명을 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처럼 너희들이 사람 취급하지 않았지만 나만이 너에게 생명을 줄 수 있고 나만이 너를 회복시킬 수 있고 나만이 너를 구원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네가 영생을 얻기 원하냐? 그러면 내가 사람, 사마리아 사람처럼 개 취급하고 있는 사람 취급하고 하지 않는 바로 나 예수를 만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강도 만나 신음하며 죽어가는 사람에게 율법 준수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강도 만나 신음하며 죽어가는 사람에게 꼭 필요한 것, 그것은 그에게 다가와서 상처를 싸매주고 그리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려줄 수 있는 그 사람이어야 됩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이 철석같이 믿고 있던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은 여기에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과 레위인 같은 그러한 율법 중심으로 사는 것, 그것이 생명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 사람처럼 사람 취급받지 못하는, 너희들이 사람 취급하지 않는 나 예수를 만날 때에 구원을 얻고 영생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강조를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하는 것은 사마리아 사람처럼 가서 도와줘라는 얘기가 아니라 너는 강도 만난 사람이야. 너는 강도 만나서 쓰러져서 죽어가고 신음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처럼 도와줄 수 있는 예수를 만나라. 사마리아 사람처럼 생명을 줄 수 있는 예수를 만나라. 그래야 영생을 얻는다 라고 예수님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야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고 예수님을 만날 때 온전한 헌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하여 진정한 봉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에서 헌신 예배를 할 때, 헌신을 다짐할 때도 먼저 내가 뭘 헌신을 할 건가, 뭔 봉사를 할 건가, 이것보다도 내가 예수님을 만났는가, 이거를 더 먼저 생각해야 되고 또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난 그 감격이 있을 때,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에게 영생을 주셨다고 하는 그 감격이 있을 때에, 그러면 헌신하라고 말하지 않아도, 봉사하라고 말하지 않아도 기쁨으로 뭐 할 거 없는가, 봉사할 거 없는가, 헌신할 거 없는가, 자연스럽게 기쁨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헌신을 다짐하는 육부 남선교회 회원 여러분, 그리고 신호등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서 영생을 얻은 즐거움으로 기쁘게 헌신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